인포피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포피아는 혈당 측정 바이오센서 및 혈당 측정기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이 구간, 즉 3월 중순부터 1차 상승이 나왔죠. 1차 상승이 나오고부터는 최근 근 한 달간 정체되는 주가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정체되는 박스권 라인을 한번 살펴보시면, 자, 이 구간이 형성이 되겠는데요. 자, 즉 28,000원 정도 라인에서 자, 33,000원 라인, 이 구간에서 주가가 의미 없는 등락, 자, 이렇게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는 박스권 상단으로 작용할 수 있는 33,500원 정도, 이 33,500원 정도에서 윗꼬리를 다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아직까지는 뭐 박스권 상단에서 밀리는 모습이 나왔지만 중기적으로는 21선 각도가 상당히 우상향으로 추세 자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21선을 최종 매도가로 두시고 대응을 하시고요. 현재 구간에서 박스권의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의미 없는 등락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전고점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33,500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추가적인 반등이 예상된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재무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익 구조가 3년 연속 흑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07년 대비해서 08년도의 당기 순이익이 조금 더 줄어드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전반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 있다면 뭐 파생상품 손실, 그리고 지분법 평가 손실이 어느 정도 가미가 되면서 이렇게 흑자 기조가 조금 더 감소하는, 즉 어느 정도 07년 대비해서는 조금 더 이익 구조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 그렇지만 부채 비율 양호하고 유보율이 2000%에 가까울 정도로 상당히 좋은 유보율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전반적인 재무구조를 보자면 상당히 좋은 기업이다, 자, 라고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카페 한번 오셔가지고요. 자, 좌측의 게시판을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이 있습니다. 자, 이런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에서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자, 주식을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한 매매 기법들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이런 매매 기법들 자, 한번 보시면서 자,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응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보자분들은 21선 이탈 전까지는 강력 홀딩 관점으로 대응을 해주시고요. 자, 반등 시에 전고점이 34,500원, 이 34,500원에서 밀리는 모습이 나온다면 역시 절반만 수익 실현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최종 매도가를 21선으로 지정을 해주시고 대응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규 매수자분들도 뭐 현재 주가가 21선 근처이기 때문에 뭐 신규 매수 충분히 가능한 구간입니다. 자, 뭐 내일장이든 모레장이든 21선까지 주가가 내려온다면 오히려 21선 관점에서 매도가 아니라 신규 매수 관점으로도 대응하자. 이렇게 대응 관점을 말씀드렸고요. 자, 신규 매수자분들 21선에서 매수 시에도 1차 목표가 전고점 라인 34,500원으로 동일하게 두시고 대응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추세도 상당히 좋고 재무구조도 좋기 때문에 중기적인 관점으로 봐도 자, 무방한 종목이다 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뭐 중기적인 관점으로 대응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인포피아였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바로 위쪽에 자, 증권정보 채널이라는 사이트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증권정보 채널에 자, 마우스를 대시고 자, 클릭을 하시면 자, 여러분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증권정보 채널 자, 카페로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페 오셔가지고요. 자, 좌측에 게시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먼저 눈에 띄는 게시판이 자, 고수되기 공부방 게시판을 자, 여러분이 자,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고수되기 공부방 게시판에서는 자, 초보 동영상 강의와 자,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눠가지고 자, 강의에 대한 내용을 자, 이렇게 수록하고 있는데요. 자, 초보 동영상 강의 게시판에 가보면 자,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자, 이것만은 꼭 알아야 된다. 자, 라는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자, 이렇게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자, 주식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주식하는데 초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이쪽 게시판에 오셔서 자, 내 주식이란 게 무엇고, 옵션이란 게 무엇고, 자, 채권과 선물이란 게 무엇인지 자, 이 부분에서 자, 꼭 확인하시고 자, 매매장에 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수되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을 한번 가보니까 자, 여러 가지 기법들이 상당히 많죠. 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자, 여러 기타 등등해서 여러가지 자, 기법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법들까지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자, 이렇게 올려놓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투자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자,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자, 차트를 게시판을 조금 더 내려보시면 자, UCC 동영상 분석방을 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UCC 동영상 분석방에 가보시면요. 자, 이렇게 하루에도 수십 종목의 동영상이 자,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 장중에 여러분들이 의뢰해주시는 종목을 가지고 자, 카페 운영자 그리고 전문가분들이 자, 직접 이렇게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자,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이쪽 UCC 동영상 게시판에 있는지 있으면 이 동영상을 보고 투자에 조금이라도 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가 올려드린 거니까요. 자, 이쪽에 오셔가지고 종목 의뢰도 하시고 동영상 보시면서 자, 주식에 대한 자, 대안을 많이 넓혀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조금만 올려보시면 자, 이렇게 회원 주식 추천방 자, 이런 게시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증권정보 채널에서 자, 회원 주식 추천방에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있는 자, 제야의 고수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실력도 뛰어나시고요. 자, 추천도 많이 해주십니다. 그리고 종목 AS 그리고 시황 분석까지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아주 자세하게 자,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있으니 자, 이쪽으로 오셔가지고요. 많은 도움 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 증권정보 채널은 자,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이런 증권 카페입니다. 자, 주식을 시작하시는 분, 그리고 주식을 하신 분들, 자, 모두 검색창에서 증권정보채널 자, 검색을 하셔가지고 자, 카페 오셔서 자, 많은 자, 도움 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